여기 계신 분들도 다들 한 번씩은 들려보시고 마음을 쓰시고 저 박원순 무리가 무엇을 했는지 여러분의 눈으로 똑똑히 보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? 저는 사실 텐트에 도착하기 전까지만 해도 무섭고 두렵고 겁을 먹었습니다. 우리 소중한 당원분들께서 다쳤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그 마음은 더욱 간절해졌습니다. 한 분이라도 다치지 않고 무사하기를, 그리고 투지를 잃지 않기를 바랐습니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굳은 마음으로 텐트 앞에 섰습니다. 그러나 제가 본 것은 기죽은 패잔병 같은 것이 아니라 더더욱 당당하고 더 단호하게 우리가 옳은 길에 가고 있다, 우리가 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말하는 자랑스러운 애국 국민들이 계셨습니다. 아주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런데 뉴스를 혹시 보셨나요? 이 언론들! 문재인의 개노릇을 하고 있는 언론들! 그 가짜 뉴스로 박근혜 대통령께 억울한 누명을 씌운 지가 언제라고! 우리 애국 텐트에 대해서 망언을 지껄이고 있더군요!